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마스크를 쓰고 나왔습니다. 왜 제가 마스크를 쓰고 나왔을까요? 평소에는 제가 혼자서 촬영을 하는데 오늘은 초대 손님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함께 찍어야 하니까 마스크를 꼭 써야 하잖아요. 자, 그러면 초대 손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엘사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간단하게 해주시겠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왕초보 땅게라 엘사입니다.
네, 엘사님이세요. 어, 어저께 엘사님과 잠시 맞춰봤는데 어, 너무 잘하세요. 금방금방 따라하시고 어, 좀 지적을 해드리면 그거를 금방 또 잘 하셔가지고 오늘 제가 아주 편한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플로어로 같이 가보실까요?
네.
먼저 아브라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파트너와 함께 이렇게 서서 정면에 서 있습니다. 남자가 오른손을 들어서 파트너의 등 뒤로 이렇게 돌리면 파트너는 남자의 팔 위에 손을 대죠. 이렇게 손을 올리면 됩니다. 사실 이 자세는 연습할 때 좋은 아브라소예요. 약간 떨어져 있게 하는 아브라소거든요. 나중에 더 앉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남자의 왼손바닥 위에 여자의 왼손바닥이 서로 닿아서 살짝 밀거나 당기는 그런 에너지를 주고받습니다. 그렇게 해서 양쪽 팔꿈치가 어, 나란한 정도로 이렇게 낮추면 됩니다. 이 자세가 연습할 때의 아브라소로 좋은 자세입니다. 자, 실제로 우리가 춤을 출 때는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를 더 가까이 안아야 돼요. 어떻게 하냐면 오른팔을 들어서 파트너의 등에 손을 대고 여자는 남자의 등 뒤에 어깨뼈에 손을 올립니다. 그리고 가슴은 서로 대고 왼손과 여자의 오른손은 아까 마찬가지로 손바닥이 서로 닿아서 에너지를 주고받으면 됩니다. 이렇게 안고 춤을 춥니다. 그런데 지금 이렇게 안고 춤을 추면 발이 부딪히거나 할 수 있으니까 살짝 떨어져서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따가 춤을 출 때 다시 안고 춤을 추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아브라소에서 중요한 몇 가지를 짚어볼게요. 여자는 사실 이렇게 안았을 때 여기에 손을 대거나 남자의 어깨 뒤에 손을 대거나 또는 때로는 남자의 목 뒤로 팔을 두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때에 따라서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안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팔을 내려서 여기에 앉기도 하고 이렇게 춤을 춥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가슴을 맞대고 여자가 왼손을 남자의 어깨뼈 뒤에다가 이렇게 대는 것이 기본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자의 시선은 남자의 등 뒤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쪽을 바라봐야 돼요. 그래서 손을 이렇게 잡고 아브라소 했을 때 여러분이 계신 쪽에서 사진을 누가 찍는다면 우리 두 사람의 얼굴이 다 나오는 것이 이것이 바른 아브라소 자세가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자가 남자가 이렇게 가까이 안을 때 이쪽 뒤를 보게 되면 사실 이쪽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여자가 전혀 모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춤을 추게 되면 땅고 동작의 삼십 퍼센트밖에는 리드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쪽으로 같이 시선을 이쪽을 돌리게 되면 여기서 일어나는 일들, 남자가 발을 이쪽으로 움직인다거나 또는 여자가 발을 이쪽으로 움직인다거나 할 때 모든 동작을 둘이 같이 마치 같이 바라보면서 대화를 하면서 동작을 하는 것처럼 이루어지기 때문에 백 퍼센트의 동작을 다 리드하고 팔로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앉는 거예요. 이렇게 앉고 춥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 왼팔은 안고서 너무 높이 들어도 안 되고 너무 낮춰도 안 돼요. 적당한 높이는 사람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는데 팔꿈치가 너무 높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팔꿈치로 칠 수 있게 되면 이것은 안 좋은 자세고, 또 너무 낮아서 이렇게 있으면 또 너무 위축된 자세가 되어서 안 좋겠죠. 그래서 이 손은 적당한 높이로 이렇게 어깨 높이 정도 이렇게 하면 양쪽 팔꿈치가 나란한 상태로 멋진 아브라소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Paso Basico를 어, 들어가도록 하죠. 자, 이쪽으로 와보세요. 우리가 예전에 배운 Paso Basico를 파트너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남자가 다가가서 안고 약간 떨어져서 안 안고 보여드릴게요. 체중이 여자의 왼발, 오른발, 여자의 왼발로 갔을 때 남자가 살짝 당겨서 하나, 무릎을 모으고 옆으로 둘. 이때 남자가 옆으로 여자보다 한 뼘을 더 나가요. 그래서 이쪽으로 나갈 길이 생겨야 합니다. 셋, 넷, 신호를 주고 크로스를 만듭니다. 파트너가 이렇게 크로스를 예쁘게 했죠? 이 앞에 발이 크로스를 할 때 여자가 크로스를 깊이 할수록 조금 더 예뻐요. 그래서 뭐 적게 해도 괜찮지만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더 예쁜지는 자꾸 해보시면서 어, 알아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하나, 둘, 셋 이렇게 됩니다. 자, 이쪽에서 보여드릴까요? 남자가 다가가서 파트너를 안고 손을 잡고 파트너의 오른발, 왼발, 오른발에 체중이 있을 때 왼발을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여자는 크루사다를 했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합니다. 자, 이 Paso Basico를 할 때 제가 강조한 부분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파트너를 옆으로 모셔갈 때 남자가 여자보다 한 뼘을 더 나가요. 그래야 이쪽 옆으로 갈 수가 있어요. 정면으로 걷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 걷는 거거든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갈 길이 생겨야 됩니다. 이쪽으로. 그리고 크로스를 시키기 위해 파트너를 이렇게 신호를 주는 거예요. 기억하시죠? 그래서 파트너가 크로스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밀고 나가면서 마무리. 둘, 셋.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트너를 잘 안고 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다시 한번. 남자들이 주의할 점은 옆으로만 한 뼘을 더 가는 것과 파트너를 크로스하다를 시키는 것이 중요하고, 여성분이 중요한 것으로 생각해야 될 부분은 앞으로 올 때 다리가 먼저 나오는 게 아니라 상체가 남자가 리드하는 것을 따라서 살짝 앞으로 오다가 나가면 훨씬 좋다는 거예요. 자, 해보세요. 발부터 나가지 말고 남자가 뒤로 쓱 당길 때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렇죠. 잘하셨어요. 그리고 뒤로 걸어갈 때 여자는 일직선으로 걷습니다. 이 뒤에서는 회전을 살짝 할 수 있고 아니면 그냥 옆으로 가서 마무리를 해도 괜찮습니다. 자, 다시요. 남자의 리드에 의해서 크로스가 매끈하게 잘 이루어져야 돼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파트너의 체중이 오른발에 있을 수도 있고 왼발에 있을 수도 있죠. 이렇게 크게 움직이진 않지만 사실 여자의 체중이 살짝 옆으로 가게 해서 왼발이 자유롭게 되었을 때 남자가 살짝 당기면서 이렇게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해서 Paso Basico를 해봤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어떠세요? Paso Basico는 쉬운가요? 어려운가요?
어, 쉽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laughs> 네, 정답입니다. 이 동작이 그냥 단순해서 그냥 쉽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 그 안에서 생각해야 될 것이 좀 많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배울 모든 동작들이 이 Paso Basico에서 배운 것들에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어, 좀 어, 이건 좀 잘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다 하는 것들은 꼭 기억하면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Ocho Adelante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서부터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Ocho Adelante는 Paso Basico와 똑같은데 중간에 Ocho Adelante를 넣은 거예요. 그러면 중간에 Ocho Adelante를 한 번 넣을까요? 아니면 반만 넣을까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리더 하시는데.
<laughs> 리드하는 대로? 아, 정답이네요. 아, 지금 보여드릴 동작은 Ocho Adelante를 여자가 반만 하는 거예요. Ocho Adelante는 앞으로 걸어가서 회전하고 앞으로 걸어가서 회전한다 그랬죠?
네.
어, 그런데 지금은 여자가 오른발이 앞으로 걸어가서 회전하는 것까지만 보여주면 됩니다. 음. 자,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잘 앉고 체중이 여자의 오른발, 왼발. 오른발에 있을 때 상체부터 쭉 당겨서 하나, 둘, 마찬가지로 남자는 옆으로 좀 나갔어요. 셋, 넷 해서 여자를 크로스 시키고 남자는 이때 이 오른발을 뒤에 디디는데 발끝 앞꿈치를 디디고 그 뒷발로 체중이 이동될 때 파트너를 살짝 당겨서 이 크로스를 풀어줍니다. 다시 한번 보여줄까요? 오, 잘하셨어요. <laughs> 여기서 살짝 풀어줬어요. 그리고 당겨와서 Ocho Adelante를 하게 해서 남자는 발을 모으고 파트너의 발이 이렇게 앞에 디뎌지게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상체를 회전을 시켜서 여자의 발이 꽈배기처럼 크로스가 이루어지게 하고 밀고 나가서 세 걸음 마무리했어요. 오, 잘하시네요. <laughs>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남자가 여자를 잘 안고 살짝 상체를 당기면서 하나, 옆으로 한 뼘을 더 나가고 한 걸음, 두 걸음 나가 크로스를 시키고 살짝 풀어서 당겨와서 Ocho Adelante 시키는데 바로 앞에 디디고 이렇게 합니다. 이때 파트너는 이 앞에 발이 조금만 나왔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 남자가 자기 왼발 앞쪽에다 디뎠으면 하고 생각하고 조금만 밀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때 남자 마무리를 하기 위해 다리를 모으고 파트너는 마무리로 가기 위해 크로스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상체를 이렇게 회전을 시켜줍니다. 그렇게 하면 마무리로 가게 되겠죠. 우리 약간 잘린 것 같아요. <laughs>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하겠습니다. 잘 안고 상체부터 신호를 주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고 Ocho Adelante 발을 크로스를 만들어주고 하나, 둘, 셋. 자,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잘 안고 서서 상체부터 뒤로 하나, 둘, 셋, 넷, 크로사다를 싹 풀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이 동작에서 남자가 신경 써야 될 부분은 파트너를 크로사다를 시키고 나는 이 뒷발을 발 앞꿈치 쪽에서 뒤꿈치 쪽으로 체중이 이동되기 전에 파트너를 풀어주고 이동을 해서 파트너가 앞에 발을 디딜 때 내 발도 모은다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넘어가야, 마무리까지 가야 파트너에게 리드를 충분히 하게 되는 것이죠. 자, 남자의 동작을 한 번 더 어, 보여드릴게요. 잘 안고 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됩니다. 자, 여자 동작을 한번 볼게요. 여자는 어느 부분을 신경 써야 될까요?
리드를 받아서.
<laughs> 리드를 받아서가 정답입니다. <laughs> 맞아요. 남자가 어떻게 리드할지 모르니까 사실 뭘 신경을 써야 될지 좀 어, 모르겠죠. 네, 맞아요.
네, 몰라요. <laughs>
<laughs> 자, 잘 안고 남자가 여자의 오른발의 중심이 있을 때 왼발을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크루사다를 만들어주고 살짝 풀어주고요. 쭉 당겨서 오초 아델란테를 하게 하고 앞에 살짝 디디게 하면서 남자는 이때 발을 모았죠.
음.
자, 여자는 발이 일직선 앞으로 디디는 걸로 잘 디디셨어요, 아주.
아, 감사합니다.
네. 여기에서 여자가 더 많이 디, 앞으로 디딜 수도 있어요. 그러려면 남자가 어, 많이 당기면 그렇게 되겠죠.
어, 이렇게 발. 아, 네.
그런데 지금은 남자가 여기다 발을 디뎠기 때문에 그 정도 앞에 디디게 하려고 살짝만 민 거예요.
음.
그리고 그 자리에서 양발의 체중이 있는 상태에서 파트너를 회전시키니까 마치 꽈배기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크로스가 자동으로 일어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죠.
음.
네, 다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여자분은 신경 쓸 것이 동작의 뒷부분에서 크로스하다를 예쁘게 만드는 것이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잘 안고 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풀고 하나, 둘, 크로스하다를 잘 하면서 잘 하셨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어, 이 Paso Basico와 Ocho Adelante를 어, 파트너와 함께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그러면 저희가 약간 떨어져서 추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안고 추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와보세요.
약간 떨어져 있죠? Paso Basico와 Ocho Adelante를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가 화면을 나가버렸네요. <laughs> 자, 그러면 안고 움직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파트너와 상체로 서로 밀고 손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앉는 거예요. 이게 정상적인 땅고의 자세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러면 이 지금 배워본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저희가 한번 춤을 춰볼게요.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잘했어요. 음.
아주 잘하셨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엘사님과 함께 Paso Basico와 Ocho Adelante를 함께 해봤습니다. 엘사님은 오늘 같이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저는 오늘 굉장히 좋았어요. 어, 학원에서 배울 때와는 또 다르게 아, 세심한 부분들을 선생님께서 어, 지도해 주시고, 그리고 어, 밀롱가는 아니지만 마치 밀롱가에 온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선생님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엘사님은 어, 저한테 수업을 받으러 오셨는데 코로나 때문에 문이 닫혀서 온라인으로 공부를 하셔서 여기에 출연을 하셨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많이 신청을 하셔서 이 스튜디오에 많이 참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엘사님 오늘 많이 수고하셨고요. 아, 그리고 아까 동작 중에 한 가지 제가 설명을 더 드리고 싶었는데 Ocho Adelante는 남자가 한 번만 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까 맨 마지막 영상에서 보셨듯이 두 번을 즉흥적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두 번을 했어요. 그것도 기억해 두십시오. 자, 그러면 제가 마지막 인사를 하면 같이 안녕을 좀 해주셔야 돼요. 네. 자, 여러분, mucha suerte. 안녕.
안녕.